어디서 거짓말이야.
아, 그러니까
윤석열 닮아가지고 입만 열면 거짓말이야.
화가 나시면 죄송합니다.
지금 같은 말 계속 반복하게 하잖아요. 나는 같은 말 3번 이상 하면 화나는 사람이야. 그 윤석열이 선자리에서 거짓말 하더라고. 토론에서 보니까. 똑같네. 어떻게 선자리에서 거짓말하는 사람이 대통령 후보가 나오고. 그리고 지난번에 뭐라 그랬어요? 사람이 입만 열면 100마디가 거짓말이야. 나도 60이 넘어서 사람 볼 줄 알아. 척 보면 몰라요? 그런 사람을 응? 대통령으로 하겠다고 아는 것도 없어서 초등생들도 아는 개론이나 얘기하고 앉아있고. 이게 뭐 하는 짓이야? 지금 다른 데서는 안 그런데 왜 윤석열만 일일이 전화 돌려서 이 장난질 하냐고. 모든 게 거짓말이야. 모든 게. 두 눈을 뜨고 이런 사람을 지지하고 싶어요? 봉사까지 하면서 검사 27년 했으니까 내가 국정을 잘 운영해? 세상에 그런 논리가 어딨어. 그러면 나는 60년 살았으니까 대통령에서 국정 잘 운영하겠네? 어디서 그렇게 입만 열면 거짓말이야. 자기가 한 거를 다 대변인 핑계대면서 대변인들 자르고 매사가 그런 식이야. 뭐든지 남 핑계대고 입만 열면 거짓말이야. 나는 60평생에 처음 봤어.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맨날 국민 탓하겠지? 지금도 남 탓하는데? 어디서 장난질이야?
선생님, 우리 또 어떻게 보면 같은 가족이잖아요, 선생님.
같은 가족인데 그렇게 거짓말 시키나? 할머니 할아버지들 다 속여놓고
죄송합니다.
통보 가면은 그때 경찰서에 출두하세요.
네네.